여러분, 이제 던전 컨텐츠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를 드리려고 하는데요. 이 던전 컨텐츠도 일 일 의뢰랑 똑같이 매일매일 하면 좋은 컨텐츠거든요. 총 네 개의 던전으로 이루어져 있고, 첫 번째는 크론, 템 강화하거나 스킬을 구매하거나 제일 많이 쓰이는 크론을 획득하는 던전이고요. 두 번째는 경험치 던전, 일정 레벨까지는 최대 일 렙까지 획득이 가능하고 오십오 레벨도 최대 팔십 퍼센트까지도 획득할 수 있다고 해요. 꼭 돌아야 되는 던전이고, 세 번째가 이제 무기 상자를 획득할 수 있는 무기고 던전, 그리고 마지막이 강화석이나 스킬 강화석을 얻을 수 있는 그런 던전, 이렇게 네 가지가 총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던전은 이 분 삼십 초 정도로 길지 않아요. 그래서 다 하는데 십 분도 걸리지 않기 때문에 사실 클리어는 그 제한 시간보다 더 빨리 될 수도 있어가지고 매일매일 빠짐없이 꼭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첫 번째부터 한번 볼게요. 단계는 총 네 가지예요. 레벨별로 나눠져 있고 이 단계로 오늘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골드 던전은 그냥 제한 시간 안에 몬스터를 다 처치하면 되는 아주 쉬운 던전이에요. 그냥 자동으로 돌려놓으면 되는 던전이어가지고 몬스터를 처치한 만큼 크론을 획득하게 됩니다. 법사가 상대적으로 좀 공속이 낮은 클래스여가지고 생각해보면 공속이 빠른 클래스들이 골드를 더 많이 획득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 렙업도 그렇고 공속이 조금 더 빠른 클래스가 더 좋기 때문에 궁수라든지 다른 공속이 빠른 거를 초반 육성 클래스로 키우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. 그리고 좀 오십 레벨 이후에는 희귀 스킬을 배우게 되면 그때는 또 광역 스킬을 배우게 되거든요. 그러면은 몹들 처치하는 데 있어서 조금 더 빠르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첫 번째 던전 되게 쉽죠. 그냥 이렇게 자동으로 돌려두면 몬스터 처치가 되고 이렇게 골드를 획득하게 됩니다. 다음은 경험치 던전이에요. 이것도 동일하게 이 단계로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경험치 던전은 성문을 지키면서 몹들을 처치를 해야 되는데 몹들이 다가오기 전에 나를 보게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. 그래서 탐색을 하면서 몹들을 먼저 쳐서 한 대 치면은 저를 보거든요. 먼저 쳐서 지나가지 않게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. 그래서 최대한 성문에 가지 못하도록 하는 게, 한 마리 간다. 안 돼! 가면 안 돼! 얘를 빨리 쳐야 돼요. 그래서 나를 보게 해서 처치를 하면 됩니다. 성문을 지키는 점수와 몬스터를 처치하는 점수를 합산해서 경험치를 먹게 되기 때문에 최대한 많이 획득을 하려면 성문도 잘 지켜야 해요. 이렇게 하면 됩니다. 또 오는 애들 먼저 쳐요. 먼저 쳐서 가지 못하게 하는 거예요. 한 대만 쳐도 나를 보기 때문에 최대한 나를 다 보도록 하고, 큰 몬스터가 오긴 하는데 그것도 생각보다 약해가지고 천천히 하면 됩니다. 이렇게 한 대씩 쳐가지고 또 나를 보게 하고 지나가지 않게만 하면 돼. 오늘은 성문을 온전히 지킬 수 있겠구만.
십 초, 일 초 이렇게 되면 몬스터 처치, 성문 지킨 것까지 해가지고 다 지키면 보너스 세 배예요. 그래서 이렇게 많은 경험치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. 무기고는 처음 던전처럼 사냥만 돌려도 깨지는 던전이거든요. 이것도 이 단계 입장 가능한데 지금 제가 퀘스트를 진행을 해가지고 일 단계로 오늘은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. 무기고 던전도 동일하게 제한 시간 내에 몹을 처치하면 되는데 이 분 삼십 초 내에 모든 몹을 정리를 하면 상자를 최대 세 개 획득하게 됩니다. 저 상자 안에선 희귀 무기도 나오기 때문에 꼭 시간 안에 다 처치하는 게 중요한데 그렇게 난이도가 높지 않아서 그냥 자동으로 돌려두시면 돼요. 금방 끝냈죠. 지금 삼 분 내에 클리어해가지고 상자를 세 개 다 얻었어요. 방금 무기고 상자에서는 희귀 상자 세 개 획득했는데 여기서는 이제 삼십 년 희귀 장비 중에 하나를 획득하는 거예요. 무기, 뭐 방, 방어구 다 나오는 거여가지고 세 개를 다 열면 오, 바지랑 무기랑 장갑 나왔네요. 마지막 던전은 이것도 이 단계로 갈게요. 강화석이나 스킬 강화석을 획득할 수 있는 곳인데 여기는 몬스터랑 그리고 광석이 있어요. 이거는 몬스터를 잡기보다 채광을 많이 해가지고 강화석을 얻는 게 더 중요합니다. 여기 보시면은 강화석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강화석을 채광을 하면 돼요. 몬스터 굳이 처치 안 해도 되고 몬스터한테 공격 받아도 지금 그렇게 아프지 않고 강화석 획득도 빠르기 때문에 최대한 많이 하는 게 중요합니다. 처음 나왔던 자리에도 다시 젠 되기 때문에 계속 이렇게 돌면 돼요. 스킬 강화석 네 개랑 강화석 여섯 개 획득했어요. 그럼 이렇게 던전 네 개를 클리어하기까지 십 분도 채 걸리지 않아요. 매일매일 진행하셔서 꼭 여러분들 스펙업 잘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.